자, 그럼 계속해서 또 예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213번 문제 풀어봅시다. 자, x가 이렇게 있고 y가 이렇게 복소수, 분수가 있는 게 있는데 y분의 x제곱 더하기 x분의 y제곱을 원하네요. 당연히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겠어요? 그렇죠. 통분을 좀 해줘야겠죠? 따라서 xy 분의 여기는 얼마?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이 되네요. 자, 여러분들 설마 x를 세 번을 거듭 제곱해서 x의 세제곱을 구할 건 아니죠. 우리 그렇게 살지 맙시다. 너무 힘들어요. 자, 어떻게? 인수분해를 좀 합시다. X 더하기 y, 그치? 그 다음 얼마? 얘는 그 세제곱으로 좀 바꿀까요? 인수분해를 하니까 x제곱도 필요한 것 같고 하니까 더 귀찮아. 그럼 어떻게? 세제곱 공식으로 하자. X 더하기 y의 전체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 xy 그리고 x 더하기 y. 왜 그럴까요? 왜 선생님이 인수분해를 쓰지 않고 이렇게 세제곱, 전체 세제곱 공식으로 썼을까요? 자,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1차와 2차의 곱으로 표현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1차와 2차의 곱으로 표현을 해야 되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내가 이거 x제곱 구할 거 아니잖아. 이거 제곱하는 거 귀찮아서 지금 식을 이렇게 바꾸는데 세제곱이 싫어서 제곱으로 가는 건 역시 귀찮은 일이에요. 그래서 아예 전체 세제곱으로 가면 우리는 뭐만 알면 돼? 그렇죠. x 더하기 y만 알아내면 되는 거예요. 또는 xy요. 자, 그럼 우리는 그 x 더하기 y와 xy의 곱을 알아내려 갑시다. 얘는 켤레기 때문에 합과 곱이 되게 빨리 금방 편하게 나와요. 두 개 바로 더할게요. X 더하기 y는 얼마예요? 2분의 요렇게 없어지죠? 그럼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1이 된다. 좋아요. 그 다음 x, y 역시 켤레를 곱하는 거잖아요. 켤레를 곱하는 거니까 잘. 얼마? 분모 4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를 합차로 곱하는 거기 때문에 1, 그 다음 플러스 루트 3의 제곱인 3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네요. 어라? 그럼 얘는 얼마야? 1이네. 완전 간단해지죠? 자, 따라서 여기도 1, 여기도 1. 자, 그럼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 그리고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1, 미안해요. 3이었네요. 3을 빼먹었어요. 네, 요렇게요. 요렇게 곱해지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1 더하기 3이니까 계산하면 요렇게 된다 라고 마무리 지을 수 있겠네요.
자, 다음 215번 또 볼게요. 얘는 x가 1 더하기 2i일 때, 이렇게 3차식, 의외로 복잡하다면 복잡한 이 3차식을 값을 구하래요. 자, 물론 여러분들이 인내심을 갖고 x에다가 대입해서 세제곱도 구하고 제곱도 구하고 뭐 계산하면 답이 나올 수는 있어요. 그런데 굉장히 귀찮고 시간도 많이 걸려서 이건 99.9% 오류가 발생합니다. 아, 그러면 또 머리를 굴리는 거지. 선생님, 이거 인수분해를 좀 해볼까요? 인수분해를 해서 좀 이렇게 간단하게 되면 좋겠는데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하지만 인수분해가 아마 안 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얘를 이렇게 선생님은 표현을 하고 싶어요. 자, x는 1 더하기 2i라고 줘놓고 얘는 몇 차? 3차에 대한 식의 값을 물어요. 즉, x가 고차로 바뀌면 좋겠어. 고차로 바뀌어요? 그러면 거듭제곱이잖아요. 그러면 제곱부터 할까요? 자, 여기서 무턱대고 양변을 제곱해버리면 허수 i가 없어지지 않아요. 이건 마치 우리가 무리수를 풀었을 때의 방식과 똑같아요. 무리수를 없애기 위해서 어떤 짓을 했어요. 무리수만 남겨놓고 나머지 다 이항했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허수 파트만 남겨놓고 실수끼리 몰아넣으세요. 그런 다음 제곱을 하면 허수도 없어지고요. x의 차수도 좀 올라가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네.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가 0이다 라는 2차식이 나오게 되네요. 자, 물어보는 게 뭐예요? x세제곱 요걸 물어봐. 그러면 어떻게 할까? x세제곱을 좀 만들까요? 좋아요. 그럼 어떻게 합시다? 이렇게 바꾸고 색깔 바꾸고, 네. X제곱이 마이너스 2x 플러스 5라고. 좋아. 자, 그럼 이렇게 x제곱은 2x 마이너스 5니까 전 여기다가 x를 곱해서 x세제곱의 값을 좀 찾을래요. 네, 그럽시다. 그럼 어떻게 되지? 2x제곱 마이너스 5x가 바로 x세제곱이 되겠네요. 그럼 얘를 좀 대입할게요. 어디다가? x세제곱에다가. 그러면 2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가 되네요.
정리 좀 할게요. 얼마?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x 플러스 4를 또 원하네. 계속하죠. 선생님, 저는 x제곱을 2x 마이너스 5라고 했으니까 역시 x제곱에다가 집어넣을게요. 그럼 2x 마이너스 5가 되면서 요 파트를 정리하게 되니까 x 마이너스 1까지 정리가 되네요. 아, x가 얼마라고 했죠? 네, 1 플러스 2i라고 했으니까 x 대신에 1 플러스 2i를 대입해서 계산을 해보면 답은 2i라고 마무리가 정리가 되겠네요. 됐을까요? 자, 이 문제는 무리식 파트를 풀었을 때의 풀이와 아주 흡사합니다. 뭐요? X가 1 더하기 2i라는 복소수를 주고요. 고차식의 값을 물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허수만 남겨놓고 양변을 제곱해서 필요한 값으로 계속 치환을, 그러니까 식을 바꿔서 풀어주고 정리를 해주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어보려고 했는데 선생님이 다섯 번째 파트인 음수의 제곱근을 까먹고 맨 밑에다가 배열을 했어요. 그래서 몇 페이지지? 82페이지 내용 하나만 더 추가적으로 설명하고 끝낼게요. 자, 음수의 제곱근이래요. 자, 음수의 제곱근이 도대체 무슨 말인가 한번 볼게. 일단 여러분들이 결론적으로 외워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중학교 때까지는 어떻게 배웠냐면 루트 안의 수들은요, 항상 양수였었어요. 그쵸? 그래서 루트 A 곱하기 루트 B를 한다는 건 루트 안에 A와 B를 전부 다 때려넣고 곱해서 나온 값은 항상 같아요 라고 배웠어요. 자, 네. 그런데 지금 이 조건이 깨지는 게 복소수, 즉 허수 파트를 배우면서 이 규칙이 깨져요. 오, 왜죠? 자, 한번 해볼게요. 마이너스, 그러니까 루트 마이너스 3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2를 하면 선생님이 이 x를 친 이 규칙에 의하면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루트 6이 나와야 돼요. 자, 그런데 우리는 루트 마이너스 3을 루트 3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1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당연히 얘는 허수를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허수로 표현을 하면 그쵸, 루트 3i가 돼요. 그리고 루트 마이너스 2도 루트 2 곱하기 i가 이렇게 바뀌죠. 자, 곱할게요. 그럼 얼마? 루트 6i 제곱이 되니까 마이너스 루트 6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지금 방금 적어놓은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루트 안에 a와 b를 곱한 것과 같다라는 그 성질이나 그 정리가 모순이 돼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복소수 파트를 배운 지금 이 순간부터 아, 이 루트 안에 어떤 수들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어떤 때는 맞는 식이 되는 거고 어떤 때는 이렇게 바뀌는구나 라는 걸 반드시 지금 이 순간부터 외워줘야 됩니다. 자, 갈게요. A가 음수예요. 그리고 B가 음수일 때만 적용되는 겁니다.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요. 이제는 절대 루트 AB가 아니에요. 반드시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요. 방금 전에 예를 든 것처럼요. 오, 되게 중요해요. 다시 할게요. 루트 안에 숫자가 모두 다 음수일 때는요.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마이너스 그리고 안에다가 A와 루트 A와 B를 곱해진 요렇게 식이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조합을 제외해요. A가 양수인데 B가 음수예요. A가 음수인데 B가 양수예요. 아니요, 둘 다 양수예요. 자, 이럴 땐 도대체 어떻게 되나요? 네, 여태까지 우리가 의심하지 않고 외웠던 어떻게? 루트 A와 루트 B를 곱하면 루트 안에 그냥 숫자를 다 대입해서 곱한 것과 같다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네 가지의 부호 조합 중에서 오로지 A-, B-일 때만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주는 겁니다. 오케이. 자, 다음 또 두 번째가 있죠. 뭐가 있나요? 루트 A분의 루트 B는 뭐라고 외웠어요? 그렇죠. 루트 A분의 B, 루트 안에 모두 다 때려 넣어도 상관없었죠. 자, 당연히 이럴 때는 분모는 0은 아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것도 역시 어떻다고? 바뀐다고요. 어떨 때 바뀌냐? 자, 꼭꼭꼭꼭 기억하세요. 분모는 음수여야 됩니다. 즉, 이 상황에서는 A가 0보다 작아야 되고요. 분자는 양수여야 됩니다. 즉, B는 양수여야 됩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관계식이 바뀌냐? 루트 A분의 루트 B가 루트 A분의 B가 아니라 앞에 마이너스가 붙게 되는 거예요. 예시 들게요. 루트 마이너스 3분의 루트 2는요.
루트 3i 분의 루트 2가 되죠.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앞서 그 풀이를 할 때 분모에 i를 두고 그냥 이렇게 돼요 라고 끝낸 게 있어요. 자, 답이 아니에요. 분모에 i가 있어요. 실수가 아닌 수가 놓여 있다는 건 유리수, sorry, 유리수가 아닌 수가 놓여 있다는, 분모에 유리수가 아닌 수가 있는 건 정답으로 인정할 수 없어요. 그래서 따라서 우린 유리화를 해줘야 돼요. 얼마를 곱해야 되죠? I, i를 곱하니까 얘는 마이너스 루트 3분의 루트 2i가 되죠. 맞나요? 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i로 적어줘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i를 다시 되돌리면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죠. 어때요? 루트 안에 마이너스 3과 2가 그대로 들어가는데 루트 바깥에도 뭐가 붙어요? 마이너스가 붙는다. 어떨 때? 분모가 음수고 분자는 양수일 때요. 요때 부호가 다르게 이렇게 앞에 루트 안에 루트 앞에 마이너스가 붙게 되는 거예요. 자, 역시 다른 부호의 조합일 때는요. 아이고, 이건 안 되는군요. 예, 다른 부호의 조합일 때, 즉 뭐? 둘 다 양수예요. 이번엔 둘 다 음수예요. 자, 분모가 양수고요. 분자가 음수예요. 이 모든 경우는 다 루트 a분의 루트 b가 그냥 루트 a분의 b로 아무런 변화가 붙지 않고 아무런 부호가 붙지 않고 정리가 되는 이 식을 만족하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제 루트를 계산할 때 꼭꼭꼭 기억해줘야 돼요. 무엇을? 이 규칙을, 이 성질과 이 정리를요. 자, 한번 해볼게요. 루트 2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3은 특수 케이스인가요? Nope. 둘 다 음수여야 되죠. 따라서 얘는 그냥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거예요. 다음 루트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3이요. 얘는 특수 케이스예요? 네. 왜? 둘 다 음수기 때문에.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루트 안에 둘 다 곱해버리니 6이 되겠네요. 다음 루트 3분의 루트 마이너스 2. 자, 특수 케이스예요? Nope. 분모가 음수여야 되고 분자는 양수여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루트 앞에 마이너스 같은 건 신경 쓰지 않고 이렇게 정리 가능합니다.
다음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3분의 루트의 2는 특수 케이스? 예, 맞습니다. 분모가 음수, 분자는 양수잖아요. 이럴 때는 루트 앞에 마이너스가 붙으면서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적어주면 되는 겁니다. 다음 루트 마이너스 3분의 루트 마이너스 2는 특수 케이스? 아니요. 분모만 음수여야 돼요. 따라서 얘도 역시 루트 앞에 아무것도 붙지 않고 이렇게 곱해주니 루트 3분의 2라고 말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됐을까요? 자, 여러분들 이 조건, 특수 케이스 조건 반드시 꼭 외워주세요. 오늘의 강의는 끝입니다.